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. 이건한 용인시의회 의장은 30일 신년사를 통해 지난해 용인시는 그야말로 천재일우의 기회를 맞이한 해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와 용인 플랫폼 시티 등 굵직한 현안들이 시민 여러분의 간절한 염원이 모아져 모두의 뜻대로 그 시작을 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 의장은 또 지난해는 경사도 조정을 위한 도시계획조례 변경 등 제반 기틀을 마련했고, 이에 따라 용인시의회도 제239회 임시회를 끝으로 행정사무감사와 2020년 예산안 심의 등을 마무리하며 지난해 회기를 무사히 마쳤다며 이 같은 일련의 일은 저희 29명의 의원들의 노력과 지역 주민들이 보내주신 성원과 관심의 덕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 의장은 이어 반도체 클러스터와 플랫폼 시티에 대한 청사진이 나왔지만 단계 단계마다 많은 난관이 있을 것이고 말로만 자족도시, 명품도시를 외친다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며 지금 우리 용인시는 두 개발 계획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계획을 바탕으로 사업의 일관된 방향성을 잡아야 하며 자금 조성 계획, 주변 인프라 조성, 중앙정부와의 공조 등 많은 부분에서 해야 할 일이 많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